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우리 충신의 모든 성도님 여러분, 벌써 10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이제 겨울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오늘도 가정 가운데서 자녀들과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하고, 또 4시에 이렇게 시간을 따로 구분하여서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예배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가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여자가 예수께 말했다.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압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에게 말하고 있는 내가 그다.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그 여자와 말씀을 나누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나 예수께 웬일이십니까? 하거나 어찌하여 이 여자와 말씀을 나누고 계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그 여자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한 일을 모두 알아마친 분이 계십니다. 와서 보십시오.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사람들이 동네에서 나와서 예수께로 갔다. 아멘. 미국의 인류학자 마가렛 미드의 뉴기니 아라페시족과 문두구모족에 대한 연구는 매우 교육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라페시족과 문두구모족은 같은 나라에 살면서도 너무나 기질이 달랐습니다. 아라페시족은 온순하고 평화로운 반면 문두구모족은 난폭하고 공격적이었습니다. 마가렛 미드는 무엇이 이 두 종족에게 이런 차이를 만들었는가를 연구했습니다. 결론은 두 부족이 아이를 키우는 방법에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아라페시족은 아이를 작은 그물 모양의 가방에 넣어 앞으로 안고 다니면서 엄마와 계속 몸으로 접촉하며 눈길과 손길을 보내고 아이가 원할 때에는 언제나 젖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문두구모족은 아기를 넣은 바구니를 등 뒤에 매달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가 엄마의 몸과 분리되어 아무 접촉을 할 수가 없었고요. 엄마의 목소리나 엄마의 표정을 지켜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젖을 먹일 때에도 아라페시족은 앉아서 아기의 입에 젖꼭지가 잘 들어가도록 배려한 다음 이 아기가 젖을 먹는 동안 지속적으로 아기들을 토닥거려 줬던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문두구모족의 엄마들은 서서 한쪽 팔로 아기를 안고 젖을 물리다 보니 팔이 금세 아프기 마련이어서 얼른 젖을 떼고 다시 바구니에 아기를 넣었습니다. 아라페시족의 평화성과 문두구모족의 폭력성의 차이는 바로 이런 아이를 향한 배려와 터치의 차이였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이러한 배려와 터치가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오늘 예배가 마치면 부모님과 자녀 그리고 부부끼리 꼭 한번 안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배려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요, 우리에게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을 우물에서 만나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을 만난 시간이 좀 특이합니다. 해가 쨍쨍 떠있는 정오에 만나셨습니다. 그 시간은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우물을 잘 찾아오지 않는 그런 시간대입니다. 아무도 없는 시간에 그 여인은 우물에 물을 기르러 온 거죠. 왜냐하면 그 여인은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 때문에 마을 사람들과 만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그 여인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여서 피하였던 것 같아요. 이 여인이 많이 외로웠을 것 같지 않나요? 그걸 아셨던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만나기 위해 사마리아로 향하여 가셨습니다. 아무도 말을 걸어주지 않고 관심을 갖지 않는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이 가신 거예요. 오늘 읽은 요한복음 4장 3절 4절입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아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보입니다. 그리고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주셨어요. 사람들은 그녀를 이상한 여자라고 바라보았지만 예수님은 그녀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셨어요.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이 그토록 찾았던 메시아가 자신임을 알려주시면서 그녀의 목마름을 채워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아무도 찾지 않는 자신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감격을 경험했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을 피했던 그녀의 마음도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을 귀중하게 여기시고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배려가 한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새롭게 하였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또한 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세요. 그 예수님의 사랑과 배려와 관심을 통해서 우리와 우리의 가정이 먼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회복시키는 사람으로 우리 또한 서기를 축복하고요. 또한 우리의 가정이 서로에게 관심을 두고 배려하여 회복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는 곳이 되어서 다른 가정을 살리는 복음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우리를 항상 사랑하여 주시고 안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생각하신 것처럼 우리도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안아주게 하시고 다른 이들도 사랑으로 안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에서 우리 가족들이 살아날 뿐만 아니라 다른 가정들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